이 이야기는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삼십일 일자 한국일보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실화입니다. 한 남자가 경찰서 문을 열고 들어와 자수를 했습니다. 그는 십 년 전 지나가던 여성을 우발적으로 살해한 뒤 금품을 빼앗아 땅에 묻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. 범행 후 처음 오 년간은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남자는 자신이 완전 범죄를 저질렀다고 믿었지요. 하지만 시신이 발견된 후 모든 게 변했습니다. 그때부터 매일 밤 그가 죽인 여자가 꿈에 나타나 그를 죽이는 장면이 반복되었습니다. 어느 날 밤 당직 근무 중인 남자는 이상한 기계음 소리를 들었습니다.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다가갔고 그곳에서 보고 말았습니다. 얼굴에서 피를 흘리며 온몸이 흙에 뒤덮인 채 자신을 노려보는 그 여자. 남자는 그 자리에서 기절하고 말았습니다. 이후에도 계속 이어졌습니다. 잠들면 얼굴 위로 피가 떨어지고 새벽마다 여자의 울음소리가 들리고 꿈에서는 매일 나타나 죽이러 온다고 말했습니다. 오 년을 견디다가 결국 스스로 경찰로 향했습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삼십일 일자 한국일보 기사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살해한 여자의 귀신이 매일 나타나 자신을 괴롭혀 더는 견딜 수 없어 죄값을 받기로 했다. 완전 범죄라 믿었지만 죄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